욕취천하. 욕취천하는 스스로가 천하를 다스리기 원한다는 말이다. 대저 천하를 다스리기 원하여 이를 다스리더라도 군주의 견해가 타당하지 않으면 그만둬야 한다. 천하는 신성한 그릇이니 속일 수 없으며 속이는 자는 패퇴하고 고집부리는 자는 실패한다. 옛부터 백성들이 때로는 떠나고 때로는 따르며 때로는 흐느끼고 때로는 기뻐하기도 하다가 때로는 거스르고 때로는 엎지르며 때로는 꺾고 때로는 훼손하기도 한다. 이 때문에 성인은 지나친 것을 피하고 오만함을 피하며 교만함을 피하는 것이다. 무릇 다스리기 원해서 군주가 되고 천하를 다스리더라도 군주의 견해가 만일 적합하지 않으면 다스리기를 그만둬야 한다는 말이다. 천하는 신성한 그릇과 같아서 속이면서 다스릴 수 없으며 속이는 자는 패퇴하고 고집부리는 자는 실패하기 때문이다. 옛날부터 백성들이 때로는 떠나기도 하고 때로는 따르기도 하면서 감동하거나 기뻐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거스르기도 하고 파괴하기도 하므로 이를 아는 성인은 오로지 오만함과 교만함을 피하여 도에 따라 백성을 다스린다고 하였다. 한편 본문의 옥연은 군견의 오기이고 호코혹취는 호코혹일의 오기로 봄이 타당하며 부득이는 적합하지 않으면 그만둠의 뜻이다. 참고로 부득이의 본래 의미는 적합하지 않아서 그만둠이지만 부득이하여라는 말로 고착화되면서 오늘날에는 어쩔 수 없음의 뜻으로 변하였다.